그림과 같다. 그러면 이 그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fx는 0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3하고 1이라는 거지. 여기서 만났으니까요. 똑같이 그걸 이용하는 거야. 자, 여기 네모라고 하자. 네모. 이렇게 f의 네모가 0이 됐다. 근데 여기에서 요 네모는 마이너스 3이거나 1이다 이 말이잖아. 근데 그 네모가 누구냐면 그 네모는 문제에서 x 플러스 a라고 그랬어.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거나 얘가 1인 거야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이거나 1 마이너스 a지, 그지? 그래서 그거를 더하면 4가 된다. 그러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와 1 마이너스 a를 더하면 4가 된다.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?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는 4. 그래서 마이너스 2a는 6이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. 계산은 엄청 쉬워. 요 부분이 핵심인 거지, 그지? 이해됐지?
네.
응.